네, 안녕하세요. 숭이츄입니다. 지금 시각 아홉 시 삼십칠 분이고요. 이제서야 첫 콜을 잡았네요. <laughs> 첫 콜은 새솔동으로 갑니다. 여기서 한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추천가로 딱 보여가지고 잡았는데, 일단 새솔동 가서 다시 콜 상황 보고 한두 콜 정도 더 타고 오늘 짧게 타고 오는 방향으로 해야겠죠? 아마도? 잠시만요. 이게 나갈 때만 창문 좀 열게요.
네.
출발하겠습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자, 아, 콜이 진짜 없다. 그래도 푸단을 하나 더 사용해 볼까요? 열 시 십팔 분이고요. 오랜만에 현금 받았네 또. 남양은 수아리 갈까? 못 갈, 못 갈 정도는 아닌데, 오 킬로미터면? 근데 오 킬로미터는 솔직히 저의 기준에서는 좀 먼 거리거든요. 위페드 타면 쏘는 건 맞는데, 어? 해봐야겠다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.
사만 사천 원까지 올랐어. 근데 킥보드를 타고 가고 있거든요. 제가 한 십 분 정도는 걸릴 것 같은데 혹시 너무 많이 기다리시는 거면은, 어, 괜찮으신가요? 그러면은 그 찍혀있는 주소지로 가면 될까요, 고객님? 제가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양재 사만 사천 원이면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양재에서도 또 콜이 있을 테니까. 아, 저 원래 이렇게 안 다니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으니까 한번 첫 번째 콜 조금 멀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고라니 조심해야겠는데 여기. 아, 씨. 안녕하세요. 트렁크엔 자리가 없나요, 고객님? 고객님 출발하겠습니다.
아, 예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자, 금곡동. 막 엄청 터지지 않네. 금곡동 가면은 뭐 콜은 있는데 더 좋은 거 잡고 싶은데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시각이 열한 시 십일 분이고요. 이만 구천 원이면 갈만하지 않나?
잡았어야 됐는데, 생각해보면. 훈내동 안 가고. 훈내동도 십칠 분이면 가네. 단가 좋은 걸, 어, 영덕동 가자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.
영덕동이 더 좋아. 제가 지금 콜 잡고 고객님한테 이동하고 있는데 킥보드를 타고 있어요. 혹시 트렁크에 실을 수 있는지 먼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어요. 영덕동이 훨씬 낫지? 하하하, 오늘은 그래도 늦게 나왔는데도 운이 나름 좋네. 지금 여기서 영덕동 삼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. 그럼 삼만 이천 원이면은 괜찮고, 영덕동에서 내려가지고 이제 집에 가는 방향 하나 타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늦게까지 할 생각 없었으니까. 음흠, 출지도 가깝고 딱이야 딱. 좋아, 가보시쥬. 영덕동 가는 거 맞으세요, 고객님? 네, 네, 안녕하세요.
여기 뒤에다 실으시면 돼요.
내비대로 가면 될까요?
예, 예.
출발하겠습니다. 저 여기서 창문 좀 좀 내리고 네. 갈게요. 골목에서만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자, 와, 주변이 콜이 없네. <laughs> 끝났구나. 열한 시 사십삼 분이고요. 영덕동 쪽으로 왔는데, 와, 여기 콜이 인계동도 지금 시원찮아 <laughs> 보이거든요? 당황스럽네. 열어. 저는 이 시간 정도에 도착하면 그래도 콜 하나 잡고 나갈 줄 알았는데 당황스럽네. <laughs> 지금 인계동도 별로고, 어, 영통에도 콜이 없네. 끝났나? <laughs> 끝났지요? <laughs> 오늘 콜이 없긴 없었어요. 갈수록 확진자들이 많이 나오니까 사람들이 아무래도 모임 자체를 안 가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. 뭐 그러면 여기서도 집에는 복귀는 가능하니까 사실. 담배는 일단 남아 돌고 있는 담배는 하나 사용하고, 어, 집 쪽으로 빠져야겠다. 와우, 최악인데 오늘. 집에나 가야겠다. 아, 그러면 이거 고객님 지금 좀 취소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제가 거의 근처에서 잡은 거라서 지금 출발 안 하시면은 제가 다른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매탄동 가는 거 만 육천 원짜리 그냥 좀 짧은 거 뜨길래 잡았었는데 아주 천천히 오라고 하네요. 뭐 그러면 의미가 없잖아, 사실. <laughs> 그래서 취소해달라고 했는데 또 취소 안 해주겠죠? 아, 출지는 가까워서 좋았는데. 인계동, 호매실동 만 육천 원은 좀 아쉬운데.
집에 가는 거 잡았지롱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.
오 분 안에 도착하니까 전화 드릴게요. 인계동에서 호매실이나 아니면 뭐 저희 집 쪽 가는 거 나올 것 같아가지고 잠깐 존버를 하고 있었는데 이 원천동 지나가지고 여기 동수원병원 쪽에서 마침 딱 집 쪽 가는 콜이 보이길래 이렇게 콜 잡았고요. 오늘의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, 안녕하세요. 킥보드 여기 뒤에다 싣는 건가요? 아니면 여기다 싣는 건가요? 여기요. 골목만 나갈 때만 창문 좀 열게요. 출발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입니다. 미접종을 할게요. 감사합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.
지금 시각 열두 시 삼십사 분이고요. 저는 주소가 서선 쪽으로 나와가지고 저희 동네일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도착하고 보니까 이거 평동 꿈에 그린 아파트 쪽으로 왔네요. <laughs> 사실 여기 도착하는 거였으면 이 콜을 조금 더 키우던가 아니면은 다른 콜을 잡았을 텐데, 뭐 저한테는 그렇게 나쁜 콜은 아니었는데 제 기준에선 여기는 이만 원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만 팔천삼백 원이었나? 육백 원 정도는 받긴 했는데 아무튼 제 기준치에는 못 미치니까. 근데 그게 추천가였어요. 콜이 없다 보면은 추천가 자체가 어, 제 기준에서 좀 많이 내려가거나 아니면 살짝 내려가는 게, 아무튼 이제 더 이상 운행 안 할 거고요. 저 이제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 여기서 숭페드 타고, 음, 라이딩 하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는 걸릴 텐데 뭐 천천히 가죠. 급할 거 없으니까. 네, 숭이츄입니다. 지금 시각이 열두 시 오십 분이고요. 저 집 근처로 왔습니다. 오늘은 총 네 콜 탔고 금액은 십이만 원 조금 더 넘었던 것 같고요. 운행 시간은 딱 세 시간 정도 했네요. 항상 첫 콜이 어렵지, 첫 콜 잡고 나면은 그래도 제 목표 금액은 하고 가는 것 같아요. 오늘도 아홉 시까지 콜이 도저히 잡을 게 없어가지고 아 그냥 쉬어야지 하면서 거의 잠들 뻔 했는데 마침 새솔동 콜이 딱 보여가지고 그래 새솔동 가면은 따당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나왔고요. 뭐 운이 좀 좋은 케이스네요. 어떻게 보면 새솔동에서 양재로 가는 콜을 잡고 또 양재에서 영덕으로 가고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. 어, 콜 상황 보니까 음, 저번 주 월요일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어, 연말은 없을 것 같고요. <laughs> 아, 차라리 그냥 지금보다 더 심해지지 않고 비슷하게만 갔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보다 더 심해진다면은 하, 진짜 더 힘들 것 같은데, 영업 제한 시간이 걸리지만 않길 바래봐야겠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최근에 콤포를 <laughs> 사고 싶어서 좀 제 채널에 음, 사진도 좀 많이 올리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음, 좀 올렸었던 건데, 어떤 사람이 또 그러더라고요. 음, <laughs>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뭐 바라고 뭐 이렇게 어, 자꾸 글을 쳐 올린다고 막 그렇게 말을 하는데, 진짜 그럴 생각도 전혀 없었고, 사실 저한테 뭘 이렇게 해줄 사이즈도 아니잖아요. 제가 무슨 대성님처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보는 것도 아니고, 진짜 제가 위페드 타면서 만족해서 그냥 사고 싶기도 하고, 저번에 음주사고 이후로 허리도 안 좋아져가지고 앉아서 타는 걸 좀 원했던 건데, 아, 그렇게 또 욕을 하니까 하, 정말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대리 유튜버를 거의, 거의 삼 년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생각보다 오래 했죠? 아마도 이제는 다른 컨텐츠로 바꿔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너무 힘들어요. 사실 저 물론 좋은 분들이 더 많은데 이렇게 계속 저를 못살게 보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좀 그만하고 싶어가지고, 아마도 대리 컨텐츠는 올해까지만 하고, 음, 이제 다른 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아무튼 제 생각이 좀 그래요. 그리고 콤포는 뭐 아직까지 구매 마음이 반반이긴 하는데 좀만 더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<laughs> 콜 없는 월요일 나름 선방하고 저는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제 기준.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. 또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 집에 가야지.